나는 너와 함께 내가 꿈꾸는 나라를 만들어가고 싶을 뿐이다. 하여 너의 국사 참정을 허락할 생각이다.
전하, 갑자기 그 무슨...
너와 함께 당파와 신분에 얽매이지 않고 골고루 인재를 등용하여 모두가 잘 사는 나라를 만들 것이다. 상상해보거라. 모든 당파가 서로 화평하게 공존하는 모습을. <laughs> 생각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질 않느냐.
그렇게 쉽게 사라질 당쟁이 아닙니다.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지금 왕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그 당쟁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당쟁은 사라져야 할 악습, 없애야 할 독초, 이것저것 재다 아무 일도 못해.
꿈 같은 소린 그만. 당쟁은 잘 써먹으면 약초, 상황을 잘 살펴 이것저것 따져 적절히 이용해.
비겁한 소린 그만.
도대체 무엇을 위해 그리 무리한 일 하려 하나?
도대체 무엇을 위해 그리 망설이며 보고 있나.
도대체 무엇을 위해
무엇을 위해 해야 하는 일 하기 위해.
하고픈
피로 얼룩진 당쟁을 끝내려면 당파가 아닌 인물로 사람을 등용해야 해.
참으로 답답하십니다. 지금 권력을 잡고 있는 노론이 순순히 자신의 이권을 내놓을 리 있겠습니까? 당파 싸움만 더 심해질 뿐입니다. 불가능한 일, 뜬구름 잡는 소리, 지금의 약한 왕실은 안 돼.
반대를 위한 반대는 그만.
도대체 무엇을 위해 그리 무리한 일 하려 하나?
도대체 무엇을 위해 그리 노는 눈치 보고만 있나.
이 나라 위해
이 백성 위해 너와 내가
돌아온 날을 복종케 하네.
이 나라 힘을 합쳐야만 해.
지금 우리에게 무슨 힘이 있단 말입니까? 왕권이 강력해야 무슨 말을 해도 먹힐 것 아닙니까?
너 자꾸 아바마마 같은 소리만 하는 거 아느냐?
얼핏하기엔 잠꼬대에서 신하들에게 업신여긴당하는 왕보다는 아바마같이 강력한 왕이 훨씬 더 낫지요.
뭐라? 너 정말 아바마마를 쏙 빼닮았구나.
전하는 자신을 위해 사초에 남길 알량한 업적 위해 자신을 신을 위해 백성 위한다는 포장과 위선.
뭐라? 위선! 지금 위선이라 하였느냐?
네! 전하가 백성을 알면 얼마나 한단 말입니까? 기껏해야 모두 홍수창에 대해 귀동냥한 것들 아닙니까?
뭐라?
궁궐에서 호의호식하다가 가끔 나타나 저를 위한답시고 갖고 놀기 지겨워진 장난감을 내미는 것, 지금 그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연잉군! 이토록 나의 진심을 호도하다니 기어이 노론의 꼭두각시를 택하는 게 좋아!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보여주마, 네가 그토록 원하는 왕의 모습. 그럼 누가 제일 위험해질까?